우리가 드라이버를 칠 때 특히 오른쪽으로 공이 우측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죠. 자, 이런 분들은 딱 한 가지를 점검해 주시면 좋은데요. 자, 바로 팔과 손목의 움직임이에요. 드라이버를 갖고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드라이버를 가지고 채를 이렇게 짧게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먼저 연습해 볼 건데요. 자, 이 클럽을 <coughs> 오른손으로 짧게 이 그립 끝까지 잡아주시고요. 이 오른 팔꿈치를 왼손바닥으로 잡아주세요. 자, 그 상태에서 이 왼손바닥이 그대로 이 몸 쪽으로 약간 당겨주는 느낌을 만들어 주고요. 자, 그 상태로 오른팔을 접으면서 몸 회전과 같이 백스윙 해보는 거예요. 자, 처음에는 허리 높이까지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이 오른쪽 팔꿈치가 이 왼손이 오른팔이 나가지 못하게 잡아주니까 몸쪽으로 붙여주니까 팔이 이렇게 손목과 팔이 자연스럽게 접어지죠. 자, 이런 느낌. 자, 처음에는 허리 높이까지 하다가 그 상태로 이제 하프, 그 다음에 풀스윙까지. 자, 이렇게 팔과 손목이 백스윙 때 좀 부드러워야 된다. 자, 다시 왼팔을 좀 짧게 잡고 왼쪽 팔꿈치를 오른팔로 잡아볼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자, 이렇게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때 중요한 거는 오른팔이 왼팔이 이렇게 밖으로 뻗어나가지 않게 몸쪽으로 잡아당겨 주고, 저 왼팔이. 자, 팔과 손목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야 돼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렇기 때문에 채가 빠르게 손목과 팔이 잘 움직이면서 클럽 헤드를 빠르게 감아줘야 되는데, 자, 이 릴리즈 동작이 잘 되지 않아요. 그래서 항상 연습을 하기 전에 이렇게 왼팔로 특히 임팩트를 해서 치고 나서 이 왼팔이 잘 접어지지 않고 손목이 부드럽게 돌지 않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채를 짧게 잡고 오른손으로 왼 팔꿈치를 잡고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그냥 편하게, 자, 이렇게 왼팔도 꺾이고 왼손 움직임도 자연스럽게 돌아오고, 자, 이런 느낌이 실제 스윙에서도 양손을 잡았을 때 그대로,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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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 피니시까지. 자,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는 거야. 자, 오른쪽으로 한번 잘 잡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쳐주고, 다시 팔꿈치 잡아주고 좀 더 스윙을 크게 해서 자, 몸 회전과 이렇게 같이 나가주시고요. 왼쪽도 같이 왼쪽 팔꿈치를 잡고 그 상태로 쭉 몸 회전과 같이 쭉 돌아주는 느낌으로.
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좌우측으로 팔꿈치를 잡고 연습을 해보세요. 자, 그렇게 연습을 하면 자, 손목과 팔꿈치가 좀 이렇게 잘 움직이고 돌아가는 느낌을 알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런 느낌으로 어느 정도 이제 느낌이 만들어졌다. 그러면 실제 똑같이 좀 전에 했던 느낌을 가지고 똑같이 스윙을 해주는 거죠. 자, 연습장에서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세요. 자, 팔이 절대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돌아간다. 로테이션을 그대로 이 팔과 손이 그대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, 절대 잡는 게 아니라 손목과 팔을 돌려준다. 헤드가 돌아갈 수 있게. 자, 이렇게 연습하시면 자, 오른팔과 왼팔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. 특히 공이 오른쪽으로 가시거나 비거리가 많이 짧으신 분들에게 좋은 팁이 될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